십삼과 삼 번 지문 같이 봅시다. 삼 번 지문 같은 경우에는 문장의 호흡이 굉장히 길어요. 예를 들어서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네 줄 이상 넘어가는 문장들도 있기 때문에 음, 꾸미는 말이 많을수록 꾸미는 말들이 무엇을 꾸미는지 그 대상을 계속 찾아가면서 읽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음. 자, 같이 한번 봅시다. The fact that, 어떤 사실? A majority of global population, 어, 세계 인구의 대다수가 has at least, 최소한 뭘 갖고 있냐면 some level of multilingual competence. 음, multiple 하면은 여러 개, lingual 하면은 language가 떠올라야 되죠. 다중 언어 competence, 실력, 스킬, 어떤 능력을 갖고 있다는 사실은 surely indicates that, 당연히 보여줍니다. 무엇을 보여주냐 하면 adding a second language, 제이 언어를 더하는 것은 is not particularly a remarkable feat. 딱히 뭐가 아니다. Remarkable, 특별한, special한, feat 하면은 특징 아니다라는 거를 보여준대요. 음, 세계 인구의 대다수가 이제 어느 정도 여러 개 multiple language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제이 언어를 추가해서 구사할 줄 아는 거 별로 놀랍지 않다. Remarkable에서 remark 동사 번외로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뭐 알아채다 이런 뜻도 있지만 어떤 믿음이나 의견을 말하다 이렇게도 많이 쓰이죠. 번외로 정리해 주세요. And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especially, 특히 within powerful linguistic groups, 되게 힘이 있는, 영향력이 있는 언어 집단 내에서. 힘이 있는 언어 집단이라 하면은 뭐 사람들이 많이 말하는 영어를 구사하는 집단이라든지 뭐 스페인어를 구사하는 나라들이라든지 이런 집단 내에서는 it is common to find references, 뭐에 대한 reference를 찾기 쉽다 하면은 흔히 찾아볼 수 있다. 무엇을 흔히 찾아볼 수 있냐 하면 일 번 difficulties involved. Involved 하면은 관련된, related 이런 뜻이죠.
관련된 어려움 또는 peculiar 이상하게 없어. 뭐가 없어? Language talents 언어적인 감각. 근데 어떤 언어적인 감각? Supposedly possessed 아마도 possess 소유하다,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된 탤런트 언어적인 감각이 이상하게도 없는 거를 우리는 흔히 볼 수 있다. In the modern world, 어, 현세, 현대 세계에서 예를 들자면 English 하면은 잉글랜드 떠올라야 되죠. 영국 아니면 미국에서 단일 언어 구사자, mono 하면은 한 개의 이런 뜻이고 language 언어를 하나밖에 할 줄 모르는 영국 사람 또는 미국 사람들은 often complain that 무엇을 되게 불만을 토로하냐 하면 they have 그들은 no aptitude 소질이 없다고 불평 불만을 되게 많이 한대. 뭐에 소질이 없어? 제이외국어를 배우는 소질이 없다고 불평 불만을 많이 한다. This is usually accompanied by, accompanied by 하면은 어, 수반한다, followed by 연결지어서 볼 수 있죠. 무엇이랑 연결이 되냐 하면 expressions of envy 부러움의 표현. 어, 나는 여러 foreign language learning에 있어서 제이외국어를 배우는데 소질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무엇이다? 부러움이래. 뭐에 대한 부러움? For those multilingual Europeans, 유럽 사람들은 어, 이중 언어 구사자들이 굉장히 많은 나라, 어, 많은 어, 데이죠. 그렇게 European들처럼 여러 language를 할 줄 아는 사람들에 대한 부러움 이런 것을 수반하고 자, 일 번 This is usually accompanied by 일 번 envy 부러움 하나 나왔고 and 이 번 linguistic smugness 언어적인 smugness 하면은 우쭐거림, 언어적인 우쭐거림. 자, 어떤 언어적인 우쭐거림이냐 하면 reflecting 무엇을 반영한 우쭐거림이다. Deeply held conviction 하면은 belief, 믿음 이런 뜻인데 어, 되게 깊은 신념, 깊은 믿음. 어떤 믿음이냐를 갖고 있냐 하면은 after all 결국에는 those 그렇게 똑똑한 이들, 여기서 말하는 똑똑한 이들은 누구를 말하나 하면 foreign language를 잘하는 multilingual Europeans 자기네들은 monolingual들인데 영국 사람, 미국 사람, 영어와 같은 되게 powerful linguistic group에 소, 소, 속하는 powerful linguistic group의 사람들, monolingual들이 어떤 우쭐거림을 갖고 있냐 하면은 어, multiple language speaker들 who don't already know English, 영어는 모르는 여러 언어를 구사할 줄 아는 유럽 사람들 will have to 결국에는 뭘 해야 돼? Accommodate in a world. Accommodate 하면은 순응해야 한다. 결국에는 무엇에 순응을 해야 해? 어떤 세상에 순응을 해야 하면 made increasingly safe for Anglophones. 영어 사용자들에게 어, 더 안전해지는 세상에 결국에 multiple language, multilinguistic 사람들, clever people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그 multi foreign language를 speak할 수 있는 European 사람들, 얘네들이 결국에는 순응을 해야 한다. 이러한 모든 태도는 아까 파랑색으로 표시한 부러움, 그리고 smugness, 우쭐거림을 갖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보이는 이러한 모든 태도는 당연히 reveal more about 사회적인 뭐에, 뭐와 무엇을 나타내? Convention 하면은 관습, tradition 이랑 같은 뜻인데 어, 사회적인 우위, 뭔가 우쭐거림, 나 너네들보다 superior해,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야겠죠? Than they do about aptitude. 음. 소질, talent, 소질 이런 것과 상관이 없고 사회적인 superiority, 사회적인 dominance를 보여주는 어, 더 많이 드러내는 것이다 라는 내용의 지문이었습니다.